오늘은 상주 서울 농장에 창업 아카데미 교육 왔습니다. 아카데미 수업 중에 동영상 촬영하는 수업이 있어서 지금 교육받고 밖에 나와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상주 서울 농장에서 귀농인들을 위한 프로그램, 좋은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상주 서울농원을 검색하셔서 전화해서 한번 문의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여기는 여기서 수업도 하고 여기 식당도 옆에 있어서 식사를 여기서 할 수 있는데 밥이 되게 맛있습니다. 네, 맛있게 잘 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저기 앞쪽에는 서울 상주농장 본관입니다. 저기 2층에는 숙소로 되어 있고요. 1층은 교육장입니다. 1층도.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흔들 의자도 우리 교육 시간에 교육 프로그램에서 만든 의자고, 여기 앞에 보이는 삼각형 집도 여기 프로그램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프로그램 하며 만들었다고 합니다.